성의학 저널에 따르면 여성의 약 오십 퍼센트는 모르는 사람과의 섹스를, 육십육 퍼센트는 친구의 남편이나 매력적인 이웃 같은 아는 사람과의 섹스를 상상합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아주 관능적인 곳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새로움과 호기심이라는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욕망이죠. 이 차가운 통계가 한 남자의 심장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오십 년간 아내의 곁을 지킨 것을 유일한 자랑으로 여겨온 칠십 세의 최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그는 아내가 언제나 자신에게 만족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멀어지는 아내의 눈빛 앞에서 그는 자신이 주었던 안정감이 실은 지루함의 다른 이름이 아니었을까 고통스럽게 자문해야 했습니다. 내 아내가 다른 남자를 상상한다고. 이것은 남자의 자존심에 던져지는 가장 날카로운 창입니다. 하지만 멈추십시오. 창끝을 들여다보기 전에 그 창을 던진 아내의 손을 먼저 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당신에 대한 배신이 아니라 수십 년간 잃어버렸던 여자로서의 나를 되찾고 싶은 그녀의 간절한 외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아내에게 오십 년간 읽어 너덜너덜해진 가장 편안하고 예측 가능한 책입니다. 하지만 판타지 속의 그 남자는 단 한 번도 펼쳐보지 않은 결말을 알 수 없는 미스터리 소설과도 같습니다. 그 남자와의 관계에는 아내나 어머니라는 책임감이 없습니다. 오직 여자로서의 순수한 호기심과 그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는 나 자신만 존재할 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판타지의 진짜 주인공은 낯선 그 남자가 아니라 그 남자 앞에서 모든 의무를 벗어던진 당신의 아내입니다. 최 선생님은 이 새로움에 대한 판타지가 아내의 유일한 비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새로움에 대한 갈망보다 더 깊은 곳에는 평생 억눌러왔던 해방에 대한 더욱 뜨거운 외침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평생 억눌러왔던 그 뜨거운 외침은 바로 완전한 해방에 대한 갈망이었습니다. 새로움에 대한 욕망보다 더 깊고 더 원초적인 욕망이죠. 최 선생님은 이 두 번째 비밀 앞에서 또다시 망연자실했습니다. 평생 가족을 지키고 이끌어온 강인한 그의 아내가 누군가에게 완전히 지배당하는 상상을 한다는 사실을 마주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모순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가장 완벽한 논리입니다. 성의학 저널 은 여성의 육십오 퍼센트가 성적으로 지배당하는 판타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성공했거나 가정에서 모든 것을 책임지는 강인한 여성일수록 이 욕망은 더욱 강렬하게 나타납니다. 왜일까요? 그녀의 머릿속은 수십 년간 꺼지지 않은 채 돌아가는 거대한 엔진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가족의 건강, 자식의 미래, 집안의 대소사, 그 엔진을 단 한순간이라도 완전히 멈추고 아무런 책임감 없이 상대의 리드에 온전히 몸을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이 판타지가 주는 가장 큰 쾌락, 바로 해방감입니다. 이것은 굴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완벽한 휴식입니다. 최 선생님은 아내에게 늘 강한 사람이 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약해져도 괜찮다고 말해준 적은 없었죠. 그가 주었던 것은 기댈 수 있는 어깨였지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안길 수 있는 품은 아니었습니다. 일부에서 말씀드린 새로움에 대한 판타지 역시 이 해방의 욕구와 깊이 연결됩니다. 모든 책임과 역할을 벗어던지고 해방되는 순간 그녀는 비로소 새로운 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움 그리고 해방. 최 선생님은 아내의 마음속 두 개의 큰 영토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이 두 가지 욕망이 합쳐졌을 때 얼마나 위험하고 짜릿한 상상으로 폭발하는지를. 그 상상은 이제 은밀한 침실의 경계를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침실의 경계를 넘어선 그 상상은 바로 금기라는 이름의 짜릿한 흥분입니다. 최 선생님은 또 한 번 자신의 상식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평생을 정숙하고 고상하게 살아온 아내가 낯선 시선 속에서 사랑을 나누는 상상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아내가 공공장소에서의 섹스를 상상한다고 해서 그녀가 부도덕하다는 뜻일까요? 천만에요. 성의학 저널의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오십칠 퍼센트가 이런 상상을 합니다. 이것은 그녀의 자존감에 대한 가장 강력하고 원초적인 외침입니다. 보십시오. 일부의 새로움 낯선 장소, 낯선 시선과 이부의 해방사회의 금기를 깨는 자유이라는 두 욕망이 만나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매력적인 여자라는 강력한 자기 확신의 폭죽을 터뜨리는 것입니다. 평생을 누군가의 아내와 어머니라는 관객석에 앉아있던 그녀가 단 한 번이라도 자기 인생이라는 무대 중앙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싶은 욕망. 이것이 이 판타지의 진짜 정체입니다. 들킬지도 모른다는 위험은 그 욕망을 극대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조미료일 뿐이죠.
최 선생님은 그제야 무릎을 쳤습니다. 그는 언제나 아내를 안전한 울타리 안에 두려고만 했지, 그녀가 세상의 중심에서 얼마나 반짝이는 여왕인지 느끼게 해준 적이 있었던가. 그는 아내의 정숙함을 칭찬했지만 그 안에 숨겨진 대담한 여신을 발견하고 경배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는 아내의 판타지를 통해 지난 오십 년간 자신이 아내의 얼마나 작은 부분만을 사랑해왔는지를 고통스럽게 깨달았습니다. 이제 최 선생님은 아내의 판타지가 무엇을 향하는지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역할과 금기를 벗어던진 한 여자로서의 완전한 자기 긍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 모든 감정을 어떻게 극대화할 것인가? 그 해답은 인간의 감각 중 가장 원초적이고도 모순적인 두 지점, 고통과 쾌락의 아슬아슬한 경계선에 있었습니다. 고통과 쾌락. 이 두 가지는 인간이 느끼는 가장 원초적이고 극단적인 감각입니다. 우리는 평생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좇도록 길들여졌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아내, 그리고 세상 여성의 육십오 퍼센트는 이 둘을 뒤섞는 은밀한 상상을 합니다. 가벼운 맴매나 애정 어린 깨물, 뜨거운 촌농 같은 아슬아슬한 감각들 말입니다. 최 선생님은 경악했습니다. 어떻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통을 준단 말인가? 이것은 그의 상식과 윤리를 완전히 위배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 판타지 역시 고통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통증은 쾌락이라는 더 거대한 산을 오르기 위한 가장 짜릿한 등산로와 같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해 볼까요? 통증은 우리 몸의 모든 신경을 가장 강렬하게 깨우는 신호입니다. 이렇게 한계까지 예민해진 몸은 바로 뒤이어오는 쾌락의 감각을 몇 배는 더 생생하고 폭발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심리적인 효과입니다. 가벼운 통증을 동반한 행위는 절대적인 신뢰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 순간 여성은 이성적인 생각을 멈추고 모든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은 채 오직 지금 여기의 감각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이것은 통제권을 내려놓는 가장 궁극적인 행위이자 상대에게 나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가장 완전한 신뢰의 표현입니다. 마침내 최 선생님은 아내의 마음 지도를 모두 읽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필요한 것이 더 좋은 약이나 더 강한 정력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에게 필요했던 것은 오십 년간 한 번도 가져본 적 없었던 용기였습니다. 아내의 진짜 욕망을 마주할 용기, 그리고 자신의 무지를 고백할 용기 말입니다. 그날 밤 최 선생님은 아내에게 무언가를 해주는 대신 처음으로 물었습니다. 여보, 내가 당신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 괜찮다면 당신의 진짜 마음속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까? 그것이 기적이었습니다. 두 분이 되찾은 것은 뜨거운 밤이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가장 깊고 부끄러운 비밀을 공유하고도 서로를 더 깊이 사랑하게 된 영혼의 신뢰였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육십 대 이후 최고의 정력제는 약이 아니라 대화입니다. 아내의 판타지를 듣는 것이 두려우십니까? 괜찮습니다. 모든 것을 실제로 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들어주고 판단 없이 이해해주고 그 대담한 상상력에 감탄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아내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여자가 된 기분을 느낄 테니까요. 어쩌면 당신 아내의 가장 깊은 판타지는 이 모든 상상을 당신에게 부끄럼 없이 이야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사랑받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밤 그 위대한 사랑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